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엘지 트윈스와 한화이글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천 취소가 매우 반가운 엘지는 임찬규가 그대로 마운드에 오릅니다. 십구일 두산과 경기에서 육 이닝 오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임찬규는 최근 두 경기 투구가 조금 아쉬움이 있는 편입니다. 금년 한화 상대로 그다지 투구가 좋지 못한데 홈 경기 투구를 고려한다면 일단 큐에스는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오스틴 딘의 세 점 홈런 포함 아홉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칠 회 이후 오 이닝 동안 여섯 점을 올리는 놀라운 집중력을 과시해 보였습니다. 십일 회 초 주자 일 소 이 루타를 때려낸 박해민은 오래간만에 타격에서 존재 가치를 증명해낸 듯합니다. 일단 연장전 이후 휴식은 불펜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천 취소가 상당히 아쉬운 한화는 라이언 와이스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일 일 기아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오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와이스는 일곱 개의 안타 중 장타가 네 개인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칠월 십사일 엘지 상대로 홈에서 육 점 일 이닝 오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 역시 불안 요소일 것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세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후반 경기력이 말 그대로 끝내주고 있습니다. 두 경기 연속 끝내기 안타를 때려낸 요나단 페라자는 히어로라는 표현이 잘 어울릴 듯합니다. 이 일의 휴식을 취한 불펜은 스태미너는 확실할 것입니다. 우천 취소로 선발 매치업이 바뀌었습니다. 엘지는 임찬규가 그대로 나가고 지친 팀에게 이 비는 분명 도움이 될 듯합니다. 반면 한화는 문동주 대신 와이스가 등판하는데 엘지는 이미 와이스를 공략해본 적이 있고 대처법도 알고 있습니다. 와이스가 원정에서 좋은 투구를 했다고는 하지만 날씨가 더워질수록 구위가 떨어지는 문제가 터지는 게 아플 듯합니다. 엘지 트윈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키움히어로즈와 기아타이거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키움은 아리엘 후라도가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일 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후라도는 여섯 경기 연속 큐에스 이상의 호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기아 원정에서 사 이닝 칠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홈 경기의 후라도는 이야기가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네일을 공략하면서 다섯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실책으로 만들어낸 찬스에서 동점을 만든 게 승부를 바꾸는 기폭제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좌타자 상위 타선의 위력은 계속 팬을 전율케 하는 중입니다. 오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구 회 초에 실점 찬스를 연속 삼진으로 막아낸 주승우가 계속 이런 모습을 이어가야 합니다. 또다시 실책이 역전패로 이어진 기아는 황동하를 내세워 연패 저지를 노릴 것입니다. 이십일 일 한화 원정에서 삼 점 이 이닝 삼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황동하는 후반기 들어서 사 이닝을 채우지 못하는 문제가 계속 발생하는 중입니다. 작년 키움 원정 선발 등판에서 삼 이닝 삼 실점으로 부진했다는 점 역시 우려스러운 대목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김인범과 이종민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네 점을 올리는데 그친 기아의 타선은 특유의 집중력이 상실된 듯한 모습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구 회 초 일 사 일 삼 루의 동점 찬스를 살리지 못한 건 좋을 때의 기아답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금년 최지민에 대한 기대치는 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연승이 끝난 뒤에 기아 타선은 집중력이 상당히 떨어진 모습이 역력한 편입니다. 홈 경기의 후라도 공략은 쉽지 않을 듯합니다. 반면 황동하는 후반기 로테이션 확정을 지은 뒤부터 급격하게 투구 내용이 나빠지고 있고 좌타자 상대로 약하다는 문제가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키움히어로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삼성라이온즈와 케이티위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삼 연패로 이어진 삼성은 원태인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이십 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원태인은 부진한 투구 내용에도 불구하고 스물한 점을 올린 타선의 도움으로 승리를 가져간 바 있습니다. 유월 삼십일 케이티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 투구를 하는 등 금년 케이티 상대 투구가 그다지 좋지 못한데 칠월에 약한 투수라는 점이 가장 큰 약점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엄상백 상대로 터진 강민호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삼성의 타선은 하루의 휴식이 오히려 독이 되어버린 듯한 모습이 나와버리고 말았습니다. 홈에서 단 삼 안타에 그친 건 시리즈 내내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일 듯합니다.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패하는 경기에선 역시 잘 던지는 것 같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삼 연승에 성공한 케이티는 웨스 벤자민을 내세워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일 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벤자민은 최근 원정에서 잘 던지고 홈에서 부진한 패턴이 나오는 중입니다. 작년 삼성 상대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일단 큐에스가 목표가 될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백정현과 이승현 상대로 로하스의 솔로 홈런 포함 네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상위 타선의 활발한 공격력이 그대로 승리를 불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삼 안타 일 타점을 올린 멜 로하스 주니어는 김도영의 유일한 엠브이피 대항마일 듯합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열심히 박영현을 굴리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의 경기력은 내분이 심하다는 소문이 현실로 느껴질 정도로 좋지 않은 편입니다. 전날 엄상백에게 막혀버린 타선은 벤자민 상대로도 기대가 힘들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반면 케이티는 원정에서도 집중력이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후반 경기력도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원태인이 여름에 약하다는 점은 케이티에겐 분명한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케이티 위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엔씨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엔씨는 김시훈을 내세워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일 군 복귀전이었던 이십일 일 케이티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김시훈은 원정에서 약한 문제를 멋지게 극복한 바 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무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홈에서 강한 투수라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아홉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역시 홈에서 강한 특징을 유감없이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홈 경기의 호조는 시리즈 내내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점 이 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이재학을 한 타이밍만 일찍 내렸어도 좋았을 것입니다. 불펜 붕괴가 오 연패로 이어진 롯데는 찰리 반즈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십일 일 삼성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반즈는 아홉 개의 안타를 내주는 등 조금 아쉬운 면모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엔씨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지금의 반즈라면 육 이닝은 충분히 막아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재학 상대로 나승엽의 솔로 홈런 포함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홈에 비해 원정에서 부진한 타격 문제가 계속 약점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전날 경기는 나승엽 혼자 고생했다고 해도 좋을 정도죠. 삼 점 이 이닝 동안 칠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아무래도 이번 시즌은 정비의 시즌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엔씨는 홈구장 만원 사례 시 승률이 매우 높은 팀으로 꼽힙니다. 이번 삼 연전 내내 매진이라는 점은 엔씨의 사기를 올려줄 수 있는 부분일 듯합니다. 물론 지금의 반즈는 팀이 어떤 팀이든 막론하고 호투를 해줄 수 있는 투수지만 홈 경기의 김시훈 역시 만만치 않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결국 불펜 대결의 가능성이 더 높은데 불펜의 안정감은 엔씨가 살짝 더 낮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에스지랜더스와 두산베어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에스에스지는 로니스 엘리아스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일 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구원으로 등판해 이 점 일 이닝 삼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엘리아스는 역시 구원 적성이 아님을 증명한 바 있습니다. 이 외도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가 가장 큰 변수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발라조빅과 박정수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여섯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홈 경기의 강점을 확실히 이어갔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필요할 때 홈런이 터져준 건 에스에스지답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이 점 이 이닝을 삭제해버린 불펜은 홈에서 오래간만에 제 몫을 해낸 것 같습니다.
투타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두산은 최원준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십일일 엘지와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최원준은 최근 오 이닝은 잘 버텨주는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금년 두 번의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선 오 이닝 이 실점 내외 투구였지만 원정에서 약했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드류 앤더슨 상대로 오 회 초 터진 박준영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두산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중심 타선이 막히면 그야말로 답이 안 나오는 수준입니다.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의 휴식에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양팀은 전력의 차이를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그 연장선상에 있을 듯합니다. 엘리아스는 구원 외도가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고 최원준은 홈보다 원정에서 약점이 있는 투수입니다. 하지만 전날 에스에스지는 홈런포가 다시금 되살아났고 불펜이 다시 재정비되었다는 점이 클 것입니다. 에스에스지랜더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